Tech 커뮤니티에 Forms Quick Poll Bot을 이용해서 쉽게 Teams에서 설문조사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거 내용 보셨나요? 자, 아직 못 보셨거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eams로 이동을 하시고요. Forms라는 앱을 추가를 하셔야겠죠. 자, 왼쪽에 앱 메뉴로 이동을 하시고 위쪽에서 Forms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럼 Forms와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이 보여지는데 이 중에서 Forms라고 보여져 있는 이 앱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Forms라고 보여지게 되는데요. 자, 내용 확인하시고 추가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 우리 Teams의 아래쪽에 이렇게 Forms bot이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써봐야겠죠. 자, 하시는 방법은 add 하고 Forms 누르셔도 되고요. 그냥 이 Forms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쉽게 survey를 만들고 퀴즈를 만들고 투표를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게 되죠. 쓰는 방법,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나면 위쪽에 아예 보여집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방법은 your question 그리고 옵션 1, 옵션 2 그리고 내용을 보려면 help 누르라고 하고요. 바로 만들려면 create a new poll 이라고 보여지네요. 자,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at forms 하고 나서 이렇게 mention이 된 거예요. question, 옵션 1, 옵션 2였죠. 점심 메뉴, 한식, 중식, 일식, 분식 씁니다. 쉽죠? 자, 그리고 보냅니다. 그러면 제가 보낸 건 Forms를 mention을 하고 at forms 한 거예요. 점심 메뉴, 한식, 중식, 일식, 분식인데 알아서 Forms가 bot을 통해 이렇게 점심 메뉴 해서 설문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우리 팀에 있는 멤버들은 그냥 버튼 눌러서 내용을 선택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와 같이 결과가 함께 보여지게 됩니다. 그럼 선택을 하고 나면 어떻게 보여지느냐? 이와 같이 선택한 거에 대해서 어떤 답변이 왔는지도 보여지게 되죠. 자, 이제 간단한 설문, 간단한 투표 같은 경우에서는요, Teams에 이렇게 Forms를 추가를 해 놓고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